안녕하세요. 러너스 운영하고 있는 민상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선수들의 이야기가 아닌 저희 러너스 팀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저희 러너스 팀이 해결해가고 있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 영상 되게 많이 봐주셔서 저희 채널이 많이 알려지게 된 것 같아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초로 선수분들 뿐만 아니라 구단에서도 되게 흔쾌히 지원도 많이 해주셔서 좋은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선수들을 위한 실질적인 교육 지원 서비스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중에 이제 중요하게는 선수들 대학 진학과 관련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선수들 영어 회화라던가 최저학력과 관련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선수 출신은 아니고요. 그냥 평범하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공부하면서 평범한 학생처럼 지냈는데 축구 선수의 꿈이 항상 있었었어요. 그런데 한 번쯤 이제 축구협회 선수로서 선수 생활을 해보고 싶다. 꼭 축구 선수가 되지 않더라도 선수 생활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어서 서울대학교 축구부에 가서 이제 축구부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합숙훈련을 3학년 때인가 이제 간 적이 있었는데 그 고등학교 팀이랑 이제 밥 먹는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선수들한테 너는 대학 입시 어떻게 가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저는 학원 강사 생활을 쭉 해오고 있던 상황에서 사실 그 사실이 되게 충격으로 많이 다가왔었던 게 있었어요. 아, 이렇게까지 정보를 모르고 대학을 쓰는 게 맞나라는 그런 생각을 또 갖고 있었고, 고등학교랑 이제 거의 매주 서울대에서 연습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등학교 감독님들이랑 얘기 나눌 기회도 많이 있었는데, 대학 원서 어떤 식으로 쓰면 좋겠냐라는 거를 제가 학원 강사 하고 있고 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실적이 많이 없거나 혹은 뭐 많이 출전을 못한 선수들 이제 어떤 식으로 대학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냐 이런 것들 조언도 드리고, 아, 선수들이 대학 진학에 있어서 뭔가 어려운 부분이 있구나라는 문제의식을 좀 갖고 있었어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겠다. 많은 선수들에게 정보를 알려주자. 적어도 몰라서 원서 실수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막고자 시작을 했었어요. 선수들을 위한 입시 서비스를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러너스라는 팀이 만들어졌고요. 선수들 이런 입시 정보라던가 이런 거를 알릴 만한 공간 자체가 없더라고요. 뭐 일반 학생들이면 그런 커뮤니티가 있는데 축구 선수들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막연하게 좀 유튜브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됐었고, 처음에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 채널에 입시 정보나 이런 걸 올렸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뭔가 민감한 얘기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입시 얘기는 어느 시점부터 아, 이렇게 공개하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을 갖고 있었고, 오히려 저희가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서 지금 하는 것처럼 뭐 학부모 밴드라던가 이런 곳에 정리해서 올리고 있고, 대학 진학만이 전부는 아니니까 선수들을 위한 실제 선수들이 고민할 법한 거에 대한 좀 해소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가자 이렇게 방향을 잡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좋은 취지로 유소년 선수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가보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주변에서 많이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요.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프로 선수분들까지도 되게 흔쾌히 저희 채널에 많이 나와주셔서 유소년 선수들을 위한 이런 좋은 컨텐츠들을 지금까지 되게 잘 만들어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도 한번 드리고 싶었고, 앞으로도 그래서 처음에 뜻을 잊지 않고 유소년 선수들을 위한 좀 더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뭐 이벤트라던가 컨텐츠들을 만들어 가고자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프로 선수분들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서 유소년 선수 그리고 학부모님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있고, 선수들의 대학 진학 문제에 있어서 좀 사각지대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대학 모집 요강이라던가 어떤 자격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정보를 너무 모르고 지원해서 해마다 실수도 많이 있고 여전히 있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것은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모집 요강 정보라던가 아니면 감독님들을 보조해서 저희가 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것들, 사각지대에서 좀 도움을 못 받는 친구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10년간 운동만 보고 달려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마지막에 뭐 하나 이렇게 실수해가지고 그 기회를 날린다던가, 우리 팀이 성적이 없어서 좌절하는 게 아니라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진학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일을 하고 있고, 저희가 그 유튜브 하면서 이제 항상 선수분들마다 거의 말씀하셨던 게 영어였던 것 같아요. 영어를 선수들이 실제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것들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더라고요. 뭐 학원을 다니기도 어렵고, 뭐 일정 뭐 빠지는 것도 있고, 그걸 일일이 다 보강하기도 어렵고, 또 현실적인 그런 부담도 있고 한 거를 알아서 이제 저희가 온라인으로 선수들에게 영어 회화 교육 지원을 하고 있고요. 초중등은 민감할 수 있는 최저학력과 관련해서 또 수학 관련한 부분의 서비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유튜브 컨텐츠 이제 해오던 거에서 더 다양한 컨텐츠를 많이 시도를 해보고 싶어요. 일반적으로 다루지 않는 축구에 대한 주제라던가 실질적으로 유소년 선수들에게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나 이벤트들을 기획을 하려고 하고요. 그 과정에서 현재 여러 브랜드들이랑 논의 중인 게 있어서 저희 채널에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여러 브랜드들이랑 그런 컨텐츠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저희 팀이 갖고 있었던 가장 중요한 문제의식이 선수들 대학 진학과 관련한 부분이었는데, 그게 어떤 대학을 보내주는 걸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싶진 않았거든요. 처음 취지처럼 더 많은 선수나 학부모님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또 원서 지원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실수하는 부분 많이 없게 도와드리고자 전국에 한 45개, 46개 이 정도 되는 축구 특기자 학교의 그 실적 기준이 모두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동으로 실적 넣으면은 자격 비교해주는 런프리라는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좀 더 보편화하고자 올해는 무료로 다 모든 선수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든 축구 선수들이 다 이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자격이 안 되는 곳에 이렇게 써서 떨어지거나 이런 일들은 최소한 막고 싶었던 게 어떻게 보면 러너스가 시작이 된 이유기도 하거든요. 편리하게 실수하는 일 없도록 이용을 많이 하셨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이고요. 이번에 올해 평창군청에 있는 유소년 선수들 영어회화 교육 지원도 하고, 지금 여러 군청들의 이런 엘리트 선수들을 위한 영어회화 교육 지원 관련한 일도 지금 다양하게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에 어디에 있든 선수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저희의 그 다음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축구가 이렇게 좋아서 시작을 하셨을 텐데, 프로가 뭐 안 된다고 해서 절대 이 축구 선수를 했던 그 노력이나 기간이 절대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시간이나 투입했던 노력들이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여러 서비스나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 갈 테니까요. 축구를 시키시고 마무리하는 그 시점까지 항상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러너스가 옆에 있다 생각하시고 함께 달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